사백사십삼억 달러 오아이 폭발, 엠브이알브이도 임계점 도달 예상어들이 육만 오천 개를 한꺼번에 모으면서 bitcoin 횡보는 가짜 움직임일까? 아니면 강세장 전주곡일까? bitcoin 전도사 찰리 커크가 총격으로 쓰러지면서 자유의 대가는 얼마나 무거운가? 거래량 급증, 토큰 가격 폭등. Pump.fun은 왕의 귀환인가? 아니면 한때 반짝 인기일 뿐인가? 칠십칠 개 기관이 한꺼번에 브레이크, 누가 아직 스테이블 코인에 손을 댈 수 있을까? 홍콩 스테이블 코인 시장, 순식간에 겨울. 한국이 일거에 이천십팔 년 구속을 해제, 암호화폐 기업이 정식화. 암호화폐로 세상을 다시 측정하고 스물네 시간의 부의 비밀번호를 손에 넣어 함께 천천히 부자가 되어갑시다.
구월 십이일 금요일 BitcoinTV 한국어 채널 마이클입니다. 우선 먼저 암호화폐 이십사 시간 데이터 헤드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bitcoin 파생상품 시장은 현재 매우 활발하며 미결제 계약은 사백사십삼억 달러에 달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사월에 이백사십이억 달러 최저치와 비교하면 팔십삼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쉽게 말해 자금이 한꺼번에 유입되며 시장이 활성화되고 레버리지로 인해 투자 심리가 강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많은 사람들이 필사적으로 포지션을 늘리며 bitcoin의 추가 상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낙관적인 분위기는 확실히 뚜렷합니다. 하지만 레버리지는 풍선과 같습니다. 크게 부풀면 보기에는 좋아 보이지만 시장이 급변하면 순식간에 롱숏 양쪽 모두 손실을 입을 수 있습니다. 오아이의 급증은 신뢰 회복을 보여주지만 동시에 위험도 증가합니다. 파생상품으로 거래할 경우 포지션과 레버리지를 철저히 관리하지 않으면 시장이 반전되는 순간 강제 청산에 휘말려 숨 돌릴 틈조차 없을 수 있습니다. bitcoin on-chain 데이터가 다시 한번 심박 테스트를 시작했습니다. 시가총액 대비 시장 가격 비율을 나타내는 엠브이알브이 지표는 현재 이 점 일오로 삼십 일 이동평균 이 점 일오구와 거의 동일한 수준입니다. 과거 추세를 보면 이 지표가 교차할 때 큰 가격 변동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작년 십일월 교차 이후 bitcoin은 육만 달러에서 구만 달러로 급등했습니다. 올해 삼월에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 십만 달러에서 팔만 달러로 급락했습니다. 유월에는 다시 상승하여 십일만 달러에 도달했습니다. 이번에도 상향 돌파할 경우 강세장이 다시 시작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현재 이 점 일오는 특별히 저점이 아니므로 시장은 아직 매수 적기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실제 상승이 발생하면 익절과 급등 급락이 세트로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총괄적으로 에이엠비알비알비가 움직일 때는 강세와 약세가 치열하게 충돌하는 상황입니다.
투자자는 리스크 관리에 철저히 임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비트코인은 약 백십이만 달러 부근에서 횡보하고 있지만 체인 외 자금은 은밀하게 큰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일주일간 상어 지갑은 육만 오천 비트코인을 확보하며 지갑 잔고는 삼백육십오만 비트코인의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장기 보유자 또한 조용히 매집을 진행하며 시장에 풀린 코인을 모두 흡수하고 있습니다. 거래소를 봐도 net flow는 적자를 기록하며 매도가 아니라 cold wallet 이동락을 의미합니다. 즉, 유통되는 코인 수량은 줄어들고 있어 시장 공급은 수도꼭지를 잠근 듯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언젠가는 큰 가격 변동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레버리지 포지션으로 인한 작은 침 움직임이 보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강세장의 전조로 조용히 축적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표면적인 횡보에 현혹되지 말고 실제 움직임은 뒤에서 확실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팔로우를 부탁드립니다. 이십사 시간 내 암호화폐, 블록체인, 마이닝 분야의 최신 동향을 정리해드립니다. 미국 시간 구월 십일 밤, 한국 시간 구월 십이일 오전 십일 시부터 십삼 시 사이 유타밸리 대학에서 갑작스러운 총성이 울렸습니다. 터닝 포인트 유에스에이 창립자 찰리 커크가 총격을 받아 서른일 세의 젊은 나이로 사망했습니다. 커크는 미국 보수 진영의 차세대 별로 주목받던 인물이며 비트코인의 열렬한 지지자이기도 했습니다. 강연과 유튜브를 통해 젊은 층에게 어서 비트코인을 사라, 이것이 진정한 자유의 화폐다 라고 호소했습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미국 정치계뿐만 아니라 가상자산계에도 충격을 주었습니다. 홍보자를 잃은 것을 아쉬워하는 목소리와 비트코인의 가장 열정적인 옹호자를 잃은 것을 안타까워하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소식이 전해지자 X, 구 트위터에서는 순식간에 비트코인 사용자들의 추모와 분노로 도배되었습니다. 유명 인플루언서 크립토엔디오는 거침없이 미국에는 더 이상 언론의 자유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터닝포인트 유에스에이 창립자로서 커크는 캠퍼스에서 보수주의를 전파하고 트럼프 진영의 중요한 선거 지원자로 활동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정치인이 디지털 자산에 신중한 태도를 보이는 것과 달리 그는 공개 프로그램과 에스엔에스에서 비트코인 지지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커크는 비트코인이 중앙은행의 통제를 넘어서는 통화이며 젊은이들은 이 금융적 자유를 손에 넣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Basically cover our losses on the deficit. But I think that we should, I think the United States government should be invested in crypto without.
많은 젊은이에게 찰리 커크는 순응하지 않는 상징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이야말로 젊은이가 사용해야 할 자유로운 화폐다. 평생 달러나 중앙은행의 감옥에 갇히지 마라라고 당당히 외쳤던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는 자유를 위해 생명이라는 최대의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이 뉴스가 전해지자 비트코인 커뮤니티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추모와 분노가 뒤섞이며 검열되지 않을 비트코인을 말하던 용사가 바로 그 말 때문에 영원히 침묵할지도 모른다는 탄식도 나왔습니다. 자유의 대가라는 말이 피보다 더 선명하게 울립니다.
고인의 명복을 빌며 그 용기와 신념이 사람들의 마음에 남기를 바랍니다. 솔라나 런처드가 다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Pump.fun은 단순히 부활한 것이 아니라 업계 선두 자리를 단숨에 탈환했습니다. 시장 점유율은 칠십 퍼센트 이상, 코인 가격과 거래량, 수익 모두 계속 상승 중입니다. 또한 프로젝트 아센드 업그레이드와 동적 수수료 모델 도입으로 주목도가 상승했습니다. 다만 업계는 단일 독점이 아니며 헤븐덱스, 렛츠벙크, 베이스의 신규 launchpad도 점유율 확보를 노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Pump.fun은 오십오억 달러 규모의 집단 소송을 안고 있어 카지노 같다, 암시장 거래소 같다는 말도 있지만 오히려 그것이 화제가 되며 인기는 높아지고 있습니다. on-chain 유동성도 회복되어 이천이십삼 년 붐을 떠올리게 합니다. 과연 Pump.fun은 안정적으로 선두 자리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시장 동향을 보면 펌프 토큰은 지난 삼십 일 동안 육십오 점 일 퍼센트 상승하여 유통시가총액이 이십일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에프디브이는 오십구 점 사억 달러로 상승하며 public sale 당시 사십억 달러 평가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on-chain 활동도 회복되어 Pump.fun 플랫폼의 주간 거래량은 칠월 말 일 점 오억 달러 미만에서 십일억 달러로 급등했습니다. 동시에 플랫폼의 일일 수익은 팔월 십육 점 일만 달러에서 백오십칠 점 오만 달러로 폭증했고 누적 수익도 팔 점 삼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러한 지표들은 Pump.fun이 솔라나 밈코인 분야에서 복귀하고 있음을 보여주며 자금과 사용자가 다시 모이고 있음을 반영합니다.
펌프닷펀의 최근 급성장은 단순한 차트 멋짐이 아닙니다. 그 배경에는 확실한 지원이 있습니다. SEC 의장 폴 S. 애킨스는 오이시디 원탁회의에서 암호자산 시대는 이미 도래했다라고 발언하며 on-chain 자금 조달 규칙의 명확화를 약속했습니다. 펌프펀도 가만히 있지 않고 필요시 토큰을 되사서 유통량을 제한했습니다. 수수료 동적 조정과 유동성 펀드의 결합으로 초기 프로젝트에는 순풍이 불고 있습니다. 지금 주목할 점은 누가 소송 리스크를 먼저 정리하고 누가 커뮤니티와 초기 크리에이터를 유지하며 누가 정책적 순풍을 잘 활용할 수 있는가입니다. 말 그대로 누가 선수를 치는가가 관건인 싸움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브레이크, 알더블유에이는 엑셀 전개. 홍콩은 올바른 선택을 한 걸까? 한국이 암호화폐에 그린라이트를 켰다. 에이아이, 반도체처럼 보조금이 암호화폐에도 적용된다.
홍콩의 스테이블 코인 붐은 마치 하룻밤 사이 만원 전철에서 텅 빈 역이 된 듯합니다. 얼마 전까지 금융관리국은 칠십칠 개 기관이 라이선스를 신청할 예정이라고 발표하며 활기찬 분위기였습니다. 은행, 대기업, 이커머스 기업까지 참여하며 그 장면은 연말 대이동과 같았습니다. 하지만 규제 움직임이 나타나자 분위기는 급속히 냉각되고 많은 참가자는 관망으로 돌아섰습니다. 중국 본토가 스테이블 코인은 리스크가 크다고 발언하자 중자본 기업은 즉시 손을 뗐습니다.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은 조용해진 반면 알더블유에이는 급등했습니다. 홍콩의 다음 암호화폐 붐은 거의 이쪽에 달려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Hong Kong, which is positioning itself as a crypto-friendly hub, setting up a regulatory regime for fiat-backed stable coins. New legislation will kick in tomorrow, issued by private firms on public blockchains and pegged to real money.
체인링, 유비에스, 그리고 싱가포르 라이선스 암호화폐 거래소 디지에프티는 홍콩에서 자동 토큰화 펀드 시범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펀드 지분이 블록체인에 올라가면 청약과 환매 과정이 end-to-end로 자동화됩니다. 가격과 순자산 가치는 체인링 oracle을 통해 smart contract에 전달되며 토큰 발행과 소각이 트리거됩니다. 법정화폐 결제는 스위프트 네트워크에서 처리되어 효율과 준법성을 보장합니다. 이번 시범 사업은 이천이십사 년 성과를 기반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자동 실행, 현지 준법 배포, 디지에프티의 에이엠엠 유동성 메커니즘이 추가되며 토큰화 펀드는 개념에서 대규모 활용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코인게코에 따르면 알더블유에이 시가총액은 육백육십억 달러에 달하며 이십사 시간 동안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하며 블록체인상에서 주목받는 트렌드가 되고 있습니다. 홍콩에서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열기가 하룻밤 사이 가라앉았고 칠십칠 개사 참여 상황도 정리되었습니다. 한편 알더블유에이는 다양한 펀드 시도와 은행 증권사 참여가 이어지며 홍콩의 국제금융센터로서 존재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본토도 주목됩니다. 신중히 리스크라고 발언하면서도 팔월 말에는 위안화 담보 스테이블 코인의 첫 통행증이 나올 가능성이 비공식적으로 시사되었습니다. 실현될 경우 홍콩은 알디유이에이를 추진하고 중국 본토는 스테이블 코인을 허용하며 남북 협력을 통해 아시아 금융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안정성 확보, 알더블유에이는 신규 사업과 투자 기회 확대 역할을 담당하며 두 가지가 연동되면 시장 움직임에 주목이 쏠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재명 정부 이후 한국의 암호자산 시장은 사실상 전면 개방 상태가 되었습니다. 먼저 현물 이티에프 합법화를 진행하고 다음으로 연금 펀드 자금도 시장에 유입시키려 하며 나아가 한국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발행까지 계획 중입니다. 마치 암호자산을 국가 전략의 대본에 집어넣은 듯합니다. 데이터도 놀랍습니다. 세계적인 통계시장 조사 플랫폼 스타티스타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한국 암호자산 시장은 십일억 달러에 도달하며 이천이십육 년에는 십삼억 달러에 도달할 전망입니다. 거래소도 엄청난 속도로 성장 중이며 주요 다섯 개 플랫폼 사용자 수는 이미 백육십이만 명으로 전국 인구의 삼분의 일, 즉 삼 명 중 일 명이 암호자산과 연관된 셈입니다. 시장이 뜨거워지는 가운데 추가 호재도 등장하며 한국은 암호자산 산업을 국민적 활동으로 키우겠다는 각오로 보입니다.
한국은 구월 십일 위험기업법 시행령을 개정하여 이천십팔 년 이후 부과되었던 암호자산 거래 및 중개사업의 제한을 철폐했습니다. 새 규정은 구월 십육일부터 시행되며 암호화폐 기업은 벤처기업 자격을 신청할 수 있어 세제 혜택과 자금 조달 편의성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한성숙 과학기술부 장관은 이 조치를 딥테크 육성 전략의 일환으로 언급하며 블록체인, 스마트 계약, 사이버 보안 분야의 인공지능이나 반도체와 동일한 지원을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고, 한국의 디지털 자산 정책이 적극적 유도로 전환했음을 의미한다고 설명했습니다.
This emphasizes the critical need for comprehensive regulatory frameworks to safeguard currency sovereignty. Still, interest in dollar-based stablecoins is soaring, with fifty-seven trillion won traded in major domestic exchanges in Q one, along with growing use in daily payments and transactions. As a result, hopes are growing that a won-based stablecoin could have a rapid impact if issued and circulated locally. Support for its adoption is increasing in political and economic sectors.
한국의 이번 움직임은 암호자산 시장에 마치 한 잔의 각성 커피를 붓는 효과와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암호자산의 투기성이 지나치다고 판단해 기업에 제한을 두었습니다. 하지만 수년이 지난 뒤 업계 규칙이 정비되고 사용자 보호 시스템도 충실히 마련되었습니다. 그 결과 정부는 한순간 제한을 풀자며 금지령을 철회했습니다. 이에 따라 자본이 움직이기 시작했고 암호자산 거래, 블록체인, smart contract, 사이버 보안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성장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다만 규제 당국의 부담도 크며 기업의 자유로운 활동을 인정하면서도 시장의 과열을 막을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한국은 암호자산 업계의 청신호를 켰지만 동시에 속도 감시 시스템도 설치한 상태입니다. 속도를 내는 것은 문제가 없지만 위반 시에는 처벌을 받게 됩니다.
오늘 암호화폐 시장은 마치 에너지를 주입한 듯 활기가 넘쳤습니다. 시가총액은 사 점 일일칠조 달러로 급등하며 하루 만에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bitcoin은 십일 점 오만 달러로 안정적이고 ethereum은 사천오백 달러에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에스오엘과 비엔비라는 이인자가 각각 천이백구십일억 달러, 천이백육십사억 달러로 치솟아 순위 사 위와 오 위에 올라섰습니다. 에세너의 상승세는 매우 강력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백오십억 개를 돌파했습니다. 큰 형격인 유에스더는 백삼십이억 개, 작은 형격인 유에스디티비도 십팔 점 일억 개를 확보했습니다. 이 둘을 합치면 마치 체인 위의 화폐 인쇄기처럼 안정적입니다. 머스크가 또 발언했습니다. 미국의 삼십칠조 달러 부채는 눈덩이처럼 불어나 이자만으로 국방 예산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는 에이아이와 로봇이 이 부채를 해결하지 못하면 우리는 끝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농담처럼 들리지만 실제로는 재정 화산이 언제든 폭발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금은 다시 무쌍 상태입니다. 이번 달만 오 퍼센트 상승했고 화요일에는 사상 처음으로 삼천육백칠십사 점 이칠 달러까지 치솟으며 역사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들어 이미 삼십 회 이상 기록을 갱신하며 천구백팔십 년의 진플레이션 왕 자리를 완전히 제쳤습니다. 삼백육십일 도는 최근 트렌디한 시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을 결제 시스템에 도입해 해외 매장에서 신발을 구매하거나 전자상거래 주문 시 향후 스테이블 코인으로 직접 결제할 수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말 국제적 감각이 느껴지는 시도입니다.
네, 이상이 오늘 방송의 주요 내용입니다. 저희 채널은 주로 암호화폐, 블록체인, 채굴 업계에 가치 있는 뉴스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뉴스 외에도 심도 있는 특집 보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채널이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공유와 팔로우 해주세요. 또한 회원이 되어 함께 성공해 자산을 늘려봅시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